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터넷 시작페이지 변경이 안될 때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웹브라우저를 초기화시켜 보는 거고요. 두 번째 방법은 mzk를 이용해서 악성 프로그램을 검사하고 제거하는 겁니다. 자, 그럼 웹브라우저별로 초기화시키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하고 나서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점 3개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설정을 클릭한 다음에 초기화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검색 결과가 없다고 나옵니다. 그럼 검색어를 바꿔서 다시 검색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기본값이라고 다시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래쪽에 설정을 기본값으로 복원이란 항목이 나왔습니다. 얘를 클릭하고 나서 설정 초기화를 클릭하시면 되는데, 여기 체크를 한 상태로 누르시면 크롬 브라우저 사용 기록이나 설정값 같은 것들이 구글 쪽에 전송됩니다. 아, 나는 구글에 내 어떤 정보도 보내고 싶지 않아. 그러실 경우는 이 체크를 풀고 나서 설정 초기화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초기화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초기화를 했더라도 저장되어 있던 비밀번호는 변경되지 않고요. 이 북마크 역시 변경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웹브라우저 시작 페이지를 한번 바꿔보시고요. 만약 그래도 안 된다면 뒷부분에 나오는 mzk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악성 코드를 검사해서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엣지를 실행하고 나서 우측 상단에 있는 점 3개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메뉴 아래쪽에 있는 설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얘도 초기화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그랬더니 크롬과 마찬가지로 얘도 검색 결과를 찾을 수 없답니다. 그렇다면 기본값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여기 설정을 기본값으로 복원이라고 있죠. 얘를 클릭하고 나서 초기화 버튼을 누를 건데, 초기화를 시키면 시작 페이지, 새 탭, 검색 엔진과 고정된 탭이 원래대로 설정되고 또 모든 확장 프로그램도 초기화되고요. 쿠키와 같은 임시 데이터도 지워진답니다. 단 즐겨찾기, 검색 기록, 저장된 암호는 지워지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초기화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나오면 이제 브라우저를 닫고 나서 다시 브라우저를 실행한 후에 시작 페이지를 변경해 보세요. 이번에는 IE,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초기화시켜 볼게요. 실행하고 나서 도구라는 글씨를 클릭하시고 설정을 누를 건데, 만약 도구라는 글씨가 이렇게 보이지 않으시면 키보드 왼쪽에 있는 ALT, Alt키를 눌렀다 떼시면 됩니다. 자, 도구를 클릭하고 나서 인터넷 옵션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끝에 있는 고급 탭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먼저 고급 설정 복원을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럼 아무 반응이 없는데 정상입니다. 또 누르실 필요 없고요. 뭐 혹시 클릭을 안 한 것 같으시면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이제 아래쪽에 있는 원래대로라는 이 버튼을 클릭하시고 나서 여기 체크를 하고 삭제를 해주셔야 완전히 초기화가 되고요. 참고로 이렇게 하시면 암호까지 삭제됩니다. 자, 다시 설정을 클릭하고 나서 닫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이 아래쪽을 보시면 변경 내용을 적용하려면 컴퓨터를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있죠. 에이, 안 해도 되겠지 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닫았다 브라우저 실행하시면 초기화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얘를 닫고 나서 윈도우를 재시작하신 다음에 익스플로러에 들어가서 시작 페이지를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웨일 브라우저를 실행하고 나서 우측 상단에 있는 점 3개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중간쯤에 있는 설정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얘도 검색을 해볼 건데 얘도 기본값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그랬더니 여기 초기화라는 메뉴 아래쪽에 설정을 기본값으로 복원이란 메뉴가 나오죠. 얘를 클릭하고 나서 초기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얘도 크롬과 마찬가지로 현재 설정값을 네이버에 보내는 옵션에 체크가 돼 있어요. 이게 싫으신 분은 체크를 풀어버리시면 되고요. 위쪽을 보면 북마크, 방문 기록, 저장된 비밀번호는 삭제되지 않습니다 라고 돼 있죠. 자, 이제 초기화 버튼을 클릭해서 초기화를 시켜줄게요. 빙글빙글 도는 게 멈춰야 되는데 아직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자, 한 30초 정도 지난 것 같은데도 아직도 돌아가고 있어요. 시간이 이렇게 오래 지체되시는 분은 웹브라우저를 닫았다가 다시 열어서 초기화를 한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자, 초기화가 안 돼 있죠? 다시 해볼게요. 설정, 그리고 기본값, 얘를 클릭하고 나서 체크를 풀고 초기화. 자, 이제 초기화가 됐어요. 웨일은 아직까지 초기화 기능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만 더 눌러볼게요. 클릭하고 초기화. 자, 동그라미 없어졌습니다. 닫았다가 진짜 초기화가 됐는지 얘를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더블 클릭하고 실행을 해보니까 바탕화면 옵션은 초기화가 안 됐습니다. 점 3개를 클릭하고 다시 설정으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볼게요. 시작 페이지가 다시 설정된다고 돼 있는데 초기화가 안 됐어요. 웨일 브라우저는 아직까지 버그가 좀 있네요.
먼저 mzk 프로그램부터 받아볼게요. mzk라고 검색하고 나서 첫 번째 게시물, 여기 무료 내려받기라고 돼 있죠? 얘를 클릭해 줄 겁니다. 자, 그리고 5초를 기다리시면 파일 다운로드가 자동으로 진행이 되고요. 주의하실 사항은 파일을 받고 나서 여기서 바로 실행하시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MZK는 압축을 풀고 나서 윈도우 안전 모드에서 실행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해당 폴더로 먼저 들어가 줄 겁니다. 파일 위에서 마우스 우측 클릭을 하고요. malware 제로 폴더를 만들어서 그 아래에 풀어줄 겁니다. 자, 원본 파일은 지워버리고 폴더 안에 들어가 보면 텍스트 파일과 폴더가 하나 있죠. 자, 얘는 일단 닫아 놓고 나서 이제 윈도우를 안전 모드에서 부팅해 볼게요. 현재 여러분들께서 사용 중인 윈도우는 표준 모드고요. 안전 모드에서 진행을 해줘야 됩니다. 자, 가장 쉬우면서도 안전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른 방법을 쓰시는 것보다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이 가장 안전하고요. 알려드린 방법대로 하지 않고 혹시 설정 파일을 바꾸시게 되면 나중에 부팅할 때 비밀번호를 물어볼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럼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윈도우 시작 버튼을 클릭하시고 나서 전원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키보드 왼쪽에 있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다시 시작을 클릭하고 잠시 기다리시면 됩니다. 조금 기다리시면 이런 화면이 나타날 거고요. 이제 문제 해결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시작 설정을 클릭해 줄 겁니다. 이제 다시 시작 버튼을 누르고 조금 기다려 주시면 윈도우가 안전 모드에서 부팅될 거예요. 이런 화면이 나오면 키보드에서 숫자 4를 눌러주세요. 자, 윈도우가 안전 모드에서 부팅되고요. 이렇게 시커먼 화면이 나타나면 정상적으로 부팅이 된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MZK를 다운로드했던 폴더로 들어가세요. 내 PC, 그리고 저는 다운로드 폴더로 들어간 후에 malware 제로라는 이 폴더 안으로 들어가 줄 겁니다. 다시 mul 제로 안으로 들어가서 start.bat 또는 확장자가 안 보이시는 분은 start라는 파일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돼요. 이런 화면이 나타나면 얘를 클릭하시고요. 다시 한번 얘를 클릭해 주세요. 이제 검사를 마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는데 소요 시간은 시스템 사양과 저장되어 있는 파일 용량에 따라 다릅니다. 참고로 제 PC는 20분 정도 걸렸어요. 악성 프로그램이 발견되면 화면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검사가 완료됐습니다. 화면 색상은 악성 코드가 발견됐을 경우 빨간색이고 발견되지 않았을 경우 녹색입니다. 이제 윈도우를 재시작하시면 표준 모드에서 부팅이 돼요. 인터넷 시작 페이지가 변경되지 않을 경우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하시면 대부분 해결이 되지만 만약 그래도 해결되지 않을 경우 브라우저를 삭제하신 후에 다시 설치해 보시기 바랍니다.